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. 이번 영상은 현대차 다시 한번 들고 왔어요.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네, 현대차 차트 아주 예쁘게 쭉쭉쭉 올라갔습니다. 오늘 오전부터 현대차의 수급이 들어오면서 역시나 장중에 17.35%까지 올라갔었고 마감은 15.65%로 마감했습니다. 지금 이렇게 수급 보면은 종가, 그러니까 장중에는 20만 주 이상 외국인이 매수했었는데 마감 후 집계는 이렇게 10만 주 매도로 변해 있네요. 그래도 결국 외국인의 수급으로 인해서 이렇게 쭉쭉쭉 올렸다는 거. 그리고 기관도 많이 오늘 매수했다가 오늘 매도세로 바뀌었네요. 그리고 개인이 다 받아줬고요. 자, 그럼 현대차가 움직인다는 건 그럼 우리는 전기차 관련주가 오른다고 해서 봐야 될까요? 아니면 수소차 관련주를 봐야 할까요? 당연히 수소차를 더 눈여겨봐야겠죠? 왜냐? 정부 정책과 맞물리는 테마는 전기차보다는 이제 수소차가 더 유력한 섹터이기 때문에 더 눈여겨보셔야 합니다. 현 정부가 밀고 있는 게 그린 뉴딜이잖아요. 친환경, 그리고 수소차. 짠! 그 테마가 살아있는 한 이 현대차 주가도 앞으로 계속해서 좀 더 갈 수 있지 않을까 보여집니다. 오늘 3%나 갭상승 시작했는데도 음봉으로 밀리지 않고 위로 쭉 양봉으로 뽑아냈습니다. 그 말은 즉슨 수급이 오전에 빵빵했던 거고, 그래서 수급이 빵빵할 때 한 5% 정도 올라갈 때 따라가는 게 오늘의 최선의 매수 자리였습니다. 그런데 그렇게 5% 정도 때 따라가셔서 이렇게 15%까지 올라가게 돼서 이렇게 매매하신 분들은 오늘 참 잘하셨고요. 그런데 15% 넘어서 사신 분들, 꼭대기에서 사신 분들 정말 혼나야 합니다. 5% 정도까지 올랐을 때는 수급량이 있으니 프리미엄 내고 따라간다 생각하면 되는데 15% 넘어서 따라가는 건 너무 위험하죠. 운이 좋아서 오늘 지수랑 수급이 뒷받침이 돼서 이렇게 유지된 거지, 아니면 윗꼬리 달고 쭉 밀리지 않습니까? 그럼 이렇게 쭉 빠져봐요. 이거 어떻게 견디실 거예요? 마이너스 10%. 17%에 사신 분들 물론 아직 마이너스 2%밖에 안 되니까 아, 다행이다 하겠지만 이 밑에서 잡으신 분들이랑 달리 얼마나 초조하겠어요. 주식은 최대한 돈을 잃지 않는 방향으로 매수 급소 자리에만 들어가셔야 한다는 거 다들 아시겠죠? 새로 진입하시고 싶은 분들, 그렇다고 내일 또 시초가에 무조건 따라가는 거 절대 금지입니다. 수급 항상 체크하시고 음봉 공략 혹은 눌림목 자리가 왔을 때 그때 편입하셔도 늦지 않습니다.
이번 주말 내내, 그러니까 지난주죠. 경제TV에서 전기차, 2차전지 관련 이야기가 너무 많이 돌았어요. 설레발이 너무 컸죠. 딱 듣는 순간 주식 누나는 아, 이제 2차전지 관련주, 전기차 관련주는 조금씩 매도해야 할 타이밍이겠구나. 종목 편입 들어가야 하는구나 싶더라고요. 그래서 주식 누나는 오늘 VIP분들께 수소차 관련주 추천하면서 종목 편입 모두 완료했습니다. 역시나 LG화학 한번 볼까요? LG화학 네, 음봉 났죠. 또한 삼성 SDI, SK이노베이션 등 2차전지 관련주 모두 음봉 나왔어요. 왜냐? 모두 다 매도세가 강했습니다. 그리고 TV에서 계속해서 떠들어댔죠. <laughs> 그거 보시고 시초가부터 달려들어서 매수하시는 개인 투자자분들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. 자, 그럼 주식 누나는 어떤 종목으로 편입 성공했냐고요? 추천 종목 여러 개였는데 그 여러 개 모두 다 성공이었는데 그중 대표적인 추천주 하나 설명드릴게요. 아니다. 오늘 추천 종목 두 개 다 상한가 가서 기분 좋으니까 두 개 알려드려야겠다. 오늘 오전에 SK디스커버리랑 같이 추천 종목이었던 CIS도 있었는데 둘 다 상한가 찍었습니다. 여기 텔레그램방 한번 보여드려야겠네요. SK디스커버리 오전 9시 10분에 나갔었고요. 또 CIS 오전 34분, 9시 34분에 나갔었죠? 자, 그럼 오늘 수소차 관련주 추천 종목은 뭐였냐? 바로 일진다이아였습니다. 네, 수급 쭉 흘러 들어오면서 외국인 매수 11만 주, 평소랑 다르죠. 평소는 13,000주, 3만 주, 아니 요즘은 8,000주 이렇게 샀는데 11만 주라뇨. 그럼 무조건 따라 들어가야죠. 기관 49,000주. 뒤늦게 따라 들어갔어도 5% 이상 성공했습니다. 그리고 또 두산퓨얼셀이었어요. 하나는 더 알려드리면 수소차 관련주 중에 대장주라고 불릴 수도 있죠. 거래소 종목이면서도 슈팅이 계속 나올 수도 있는 흐름. 이렇게 요즘에 기간 조정 받다가 단봉을 움직이다가 바로 급수 통과하면서 슈팅 나왔죠. 내일 흐름 더 좋을 것으로 기대해 보면서 편입 성공했습니다. 이번 주 관심 종목에 넣어두고 주식 누나랑 같이 지켜봐요. 내일 만약 음봉 나온다 해도 이 5일선과 11선이 잘 지지선으로 이렇게 받쳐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 흐름 깨지지 않는다면 더 좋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그리고 또 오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CJ제일제당 보여드릴게요.
네, 제가 오전 영상에서 음봉 공략해도 좋다. 그때는 왜냐? 42만 5천원에서 42만 5,500원 왔다 갔다 할 때였어요. 이때 음봉일 때 음봉 공략해도 좋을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양봉으로 전환돼서 마감되었죠. 왜냐? 수급이 들어오고 있었고 지수가 살아나니까 바로 같이 이렇게 살아났습니다. 외국인 수급 보이시죠? 네, 주식 누나가 CJ제일제당만 벌써 3번 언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내일 정도엔 꼭 한번 슈팅 나와주면 좋겠네요. 그래야 저도 봤지? 내가 올라간다고 했지? 하면서 자랑할 수 있는데 말이죠. <laughs> 캔들이 단봉이지만 계속해서 계단식으로 올라가고 있는 거 보이시죠? 물론 갭상승으로 시작해서 음봉이 나올 수도 있지만 그거는 이제 지금까지 수급으로 봤을 때 한 번은 급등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. 네, 그러면 오늘 현대차 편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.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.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. 또 만나요.